무선의 자유, 백라이트의 매력. 백라이트 무선 키보드 및 마우스 콤보는 진정한 게임 체인저입니다. 슬림한 디자인과 함께 충전식 기능 덕분에 언제 어디서나 스타일리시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이 점 사 그램 무선 연결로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해 홈 오피스 환경에서 최적의 퍼포먼스를 자랑합니다. 또한 멀티미디어 기능 키가 있어 다양한 작업을 손쉽게 조작할 수 있으며 천육백 디피아이의 고해상도 마우스는 부드러운 클릭감을 제공합니다. 인체 공학적 설계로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어요. 조용한 타건감 덕분에 집중력이 흐트러지지 않고 세련된 백라이트 기능은 어두운 환경에서도 멋진 포인트가 됩니다. 기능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이 제품은 확실히 추천할 만합니다. 무선 키보드 및 마우스 콤보는 정말 뛰어난 선택입니다. 사용자가 높이 평가한 점은 백라이트 기능으로 어두운 환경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충전식이라 배터리 걱정 없이 장시간 사용이 가능하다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. 인체공학적 디자인 덕분에 장시간 작업에도 손목이 편안하고 멀티미디어 기능 키를 통해 다양한 작업을 한 번에 할 수 있어 효율적입니다. 게임용으로도 적합하다는 리뷰가 많아 게이머들에게도 안성맞춤입니다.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이 제품을 꼭 경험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조마 슬림 충전식 블루투스 키보드 및 마우스 세트는 스타일과 실용성을 완벽하게 갖춘 제품입니다. 노트북 사용자를 위해 설계된 이 세트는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을 제공합니다. 이 점 사 그램 유에스비 무선 연결로 깔끔한 작업 환경을 유지할 수 있으며 천육백 디피아이의 고해상도 마우스는 정확한 조작을 보장합니다. 멀티미디어 기능 키가 있어 다양한 작업을 손쉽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. 세련된 외관과 뛰어난 기능성으로 사무실이나 홈오피스에서 모두 빛나는 아이템이 될 것입니다. 꼭 경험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.